안녕하세요. 고전과 심리학, 그리고 철학을 통해 오늘의 관계를 성찰하는 채널입니다. 가족과 세대 간 거리, 그 속의 지혜를 함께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관계의 철학 함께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백 년 전 채근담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今日不思来日再进之 오늘 깨닫지 못하면 내일 다시 일깨우라. 그리고 또 이런 말도 있었죠. 벙어리 삼 년, 귀머거리 삼 년, 맹인 삼 년. 예전 어른들은 며느리에게 말하지 말고, 듣지 말고, 보지 말라 했습니다. 갈등을 피하고 조용히 인내하라는 뜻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이 말이 거꾸로 적용됩니다. 이젠 시부모가 말하지 않고, 따지지 않고, 기다려야 가정을 평화롭게 지킬 수 있다는 말이 더 자연스럽게 들립니다. 왜 인내의 주체가 바뀐 걸까요? 단지 젊은 세대가 버릇없어서일까요? 아니요. 관계의 방식이 근본적으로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과거엔 권력의 구조 안에서 며느리는 침묵으로 살아남았고 시부모는 판단하고 지시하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가족 안의 권력이 해체되면서 관계를 유지할 책임이 강자에게 주어졌습니다. 즉, 시부모가 감정 조절과 정서적 여유를 보여줄 때 관계는 끊어짐이 아니라 회복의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과거의 침묵은 복종이었지만 오늘의 침묵은 사랑의 전략이자 존중의 표현입니다. 철학적으로 보면 깨달음은 강요로 오지 않습니다. 今日不思来日再进之 오늘은 아니더라도 내일 스스로 알게 되기를 바라는 그 기다림의 태도야말로 가장 성숙한 말입니다. 말보다 여백, 설득보다 기다림. 이것이 지금 우리가 다시 가족을 이어가는 방식입니다. 오늘 방송, 조용한 사랑의 철학을 함께 나누겠습니다.